핸드블렌더가 더 손이 자주 가는 이유. 첫 번째, 가벼워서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사용해요. 두 번째, 초퍼가 있어 빠르게 썰고 다지는 것이 쉬워져요. 매번 칼로 다져서 번거로우셨던 분들에게 진짜 편해요. 세 번째, 휘스크날이 있어 부드러운 계란찜이나 베이킹도 할 수 있어요. 야채 드레싱 소스와 양념류 만들 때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. 밖으로 튀기지 않고 깨끗하게 잘 섞였어요. 초퍼에 간 땅콩. 다섯 번째, 무거운 메인 블렌더는 필요할 때만 꺼냈어요. 한 번씩 꺼냈을 때마다 허리도 휘청, 다시 코드 꽂고 이럴 때 참 불편해요. 사용 후 구석구석 세척해야 되는 블렌더통. 그래서 핸드블렌더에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여섯 번째, 세척이 정말 간편해요. 블렌더를 살짝만 돌려줘도 바로 깨끗해져요. 일곱 번째, 열탕 가능한 실리콘 세척솔이 있어 전동으로 닦아지니 깊거나 좁은 물병도 순식간에 빠르게 세척도 된답니다.